안녕하십니까, 희망하우스 박시우 팀장입니다. 오늘의 아파트 지역주택조합가입, 지주택이 아니라 미분양 아파트라는 점, 미분양 아파트라는 점 말씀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경기도 평택 청북에 나와 있습니다. 삼십일 평 이억 칠천만 원대부터라는 파격적인 가격대, 이십사 평이 아니고 삼십일 평이 이억 칠천만 원대부터. 자, 분양가랑 평수 시원하게 공개하고 시작하겠습니다. 분양가 칠십칠 타입 삼십일 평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이억 칠천만 원부터, 팔십사 타입 삼십사 평은 방 네 개 화장실 두 개 분양가는 삼억 팔백사십만 원부터, 백삼십 타입 실평수 오십이 평 방 네 개 화장실 두 개 분양가 오억 삼천구백만 원부터. 이렇게 분양가를 보니까 삼십사 평도 최저가격 삼억 팔백부터 시작되는 것이 경기도 평택에서 가장 낮은 것 같습니다. 지금 보니까 평당 가격 구백만 원이라는 가장 착한 분양가로 나왔습니다. 오늘의 아파트 모델하우스 바로 옆에 이렇게 아파트 현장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눈으로 아파트가 올라가는 모습을 직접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의 아파트 지하 오 층에서 지상 이십구 층 세 개동 총 이백팔십 세대 아파트입니다. 오, 그래도 층수가 이십구 층, 약 삼십 층 높이 건물이네요. 아마 청북에서 랜드마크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아파트 세대수는 많지가 않은데 자리 자체가 큰 길가와 주변 상권이 잘 어우러지는 청북 중심에 자리를 잡고 있어 청북에서 입지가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지도를 보시겠습니다. 해당 아파트 서쪽으로는 우정지구 산업단지, 원정지구 산업단지, 포승지구 산업단지 등 큰 산업단지 회사들이 자리를 많이 잡고 있습니다.
회사들이 많이 있다는 것은 아무래도 아파트 수요가 늘어날 수 있다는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교통 호재로는 서해 복선 전철 안중역이 내년 이천이십삼 년 개통을 앞두고 있고, 안중역까지 거리는 한 육 킬로미터 정도 나오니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자차 교통편은 청북 아이씨, 오성 아이씨가 가까워 서해안 고속도로 타시고 서울 쪽으로 진입하시거나 평택 제천 고속도로가 있어 이동이 수월합니다. 또한 삼성전자가 자리 잡은 고덕 신도시까지 십 킬로미터 반경으로 삼성전자, 평택, 서정리역 등 이동이 편리한 위치가 되겠습니다. 아, 그러면 평택 청북이 어디야? 하시는 분이 계셔서 청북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을 드리면, 이렇게 청북 지도를 보시면 주변 아파트 단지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도보 십 분 안쪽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많다는 것은 추후에 매도할 때도 굉장히 이점이 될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로 현장 바로 옆에 초대형 레포츠 공원, 평택 레포츠 공원이 들어오게 됩니다. 여기 공원 크기가 단순한 동네 공원 크기가 아니라 사업비를 약 오백억 정도 들어가는 대형 공원입니다. 대형 공원 크기가 십삼만 평. 와, 십삼만 평 초대형 공원이 바로 내 집 앞에 들어오게 됩니다. 공원이 이렇게 스포츠, 테마가든, 산림휴양 세 가지 컨셉으로 지어진다고 하네요. 안에 대형 호수도 지어진다고 하니 참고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자, 경기도 평택 청북 십삼만 평의 대형 공원이 내 집 바로 앞에 자리 잡은 아파트. 오늘은 제가 삼십사 평 방 네 개짜리 B타입을 촬영하였습니다. 자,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희망하우스 박시우 팀장입니다. 팔십사 비 삼십사 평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모델하우스 현관 보고 계십니다. 현관 오른쪽에는 고객님 옷무새 점검하실 수 있게 전신 거울 시공되어 있고요. 바닥은 타일 시공되어 있습니다. 왼쪽 보시면요, 신발장이 이렇게 따로 만들어져 있고요. 양쪽에 지금 신발장 두 칸 두 칸씩 네 칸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고 계시고, 여기가 이제 현관 팬트리 되겠습니다. 어우, 지금 현관 팬트리도 기본 제공되고요. 안에 이런 시스템장도 기본 제공된다고 합니다. 여기 상당히 기본 제공되는 게 많네요. 저랑 한번 꼼꼼히 리뷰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관 팬트리 되겠습니다. 현관 팬트리 깊이는 영 점 칠오 미터, 가로는 일 점 팔 미터 정도 됩니다. 지금 그리고 현관 팬트리 특징이 안쪽에 피브이씨 이중창 이렇게 시공되어 있어서 현관 팬트리에 지금 창문이 달려있다. 좀 특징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가 양쪽에 신발장 두 칸 두 칸씩 네 칸 있다. 여기 이제 중문인데요. 중문 제가 음악 소리 때문에 좀 닫고 들어가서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자, 중문을 닫고 들어왔습니다. 오, 거실이네요. 지금 거실 보니까 오, 잘 빠졌습니다. 나름 우무형 천장 들어가 있고, 거실 크기는 가로가 지금 사 점 오 미터 정도 나오네요. 삼십사 평 정형적인 신축 아파트. 그리고 왼쪽 보니까 이렇게 타일 좀 크게 해놨네요. 여기는 타일을 널찍한 걸로 만들어 놔가지고 포세린 타일 들어가 있고요. 여기 월 패드 시스템 들어가 있습니다. 홈 네트워크 시스템 십 인치짜리 들어가 있네요. 어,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확인했고요. 바닥 지금 마루 시공되어 있는 거 확인했습니다. 사실 보니까 거실이 제가 보기에는 딱 이 집의 특징 같진 않고요. 정형적으로 그냥 잘 빠졌다, 개인적으로 이런 느낌인데, 이 집은 제가 보기에는 여기가 포인트 같아요. 여기가 이제 주방인데, 자, 보시면 왼쪽에 있는 게 네 번째 방이에요. 여기가 이제 네 번째 방, 알파룸, 알파룸 지금 네 번째 방이고, 그리고 그 왼쪽에 있는 게 이제 팬트리 공간입니다. 저희가 지금 현관 들어오면서 거실 팬트리 하나 봤죠? 여기가 두 번째 팬트리. 이렇게 들어가면 불이 켜집니다. 지금 팬트리 공간은 깊이는 일 미터, 가로폭은 일 점 육삼 미터 정도 나오네요. 그리고 특이사항 이렇게 시스템장 다 기본 옵션입니다. 팬트리 역시 기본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보면은 문을 닫아 다시 보여드리면 기본 제공 써져 있죠. 요 알파룸은 조금 있다가 제가 주방 보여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요 식탁은 전시 상품입니다. 요렇게 꾸미셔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다고 모델하우스에서 꾸며놨고요. 오른쪽 보시면은 여기 또 조리장이 있는데 조리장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조리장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조리장, 조리장 들어가 있고, 냉장고 디피입니다. 냉장고는 유상 옵션이고요. 요렇게 냉장고, 냉동고, 김치 냉장고 이렇게 비스포크 들어가 있습니다. 자, 디귿자 주방 널찍하게 잘 나와 있네요. 그리고 주방 이중창, 지금 피브이씨 이중창 확인했고요. 음, 지금 상부장 잘 들어가 있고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 보니까 식기세척기 유상 옵션 선택하실 수 있고요. 왼쪽 보시면은 삼성 전기 오븐, 이것도 옵션 사항입니다. 그 위에 상구 하이라이트 인덕션 쿡탑 에스케이 매직 이렇게 이렇게 옵션 사항 선택하실 수 있고, 이쪽은 밥솥 자리가 되겠습니다. 어, 주방에서 한번 거실 한번 바라볼게요. 주방에서 바라본 거실 모습. 음, 거실 한번 다시 보셨고 주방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어, 괜찮습니다. 우선은 저는 지금 알파룸이 좀 기대가 돼요. <laughs> 알파룸은 제가 조금 이따가 안방 보여드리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주방 옆 다용도실입니다. 오, 크기가 널찍합니다. 지금 세탁기 건조기 포개 놨는데 널찍하고요. 크기는 이 점 삼오, 일 점 팔 미터 정도 됩니다. 지금 가로폭이 이렇게가 이 점 삼 미터, 이렇게 세로폭 일 점 팔 미터 정도 되는데 음, 괜찮습니다. 지금 세탁기 건조기 포개 놨는데도 널찍하고, 이렇게 여기 보시면 귀뚜라미 보일러 시공대 자리, 그리고 창문 자리, 옆에 선반 자리 잘 나와 있고요. 기본 제공으로 미니 주방도 이렇게 제공이 됩니다. 미니 싱크대 이렇게 제공이 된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주방 다 보셨고요. 주방에서 나와가지고 거실을 지나서 왼쪽으로 돌면은 안방이 되겠습니다. 아, 안방 가기 전에 참 여긴 기본 제공이 많은데요. 이렇게 장이 또 요것도 기본 옵션이에요. 여기 참 기본 옵션 많네요. 여기 모델하우스는 요렇게 이렇게 이쁘게 꾸며놨는데, 여기 개인적으로 뭐 책을 꽂으셔도 좋고 술을 넣으셔도 좋고, 아니면 개인적으로 이렇게 꾸미셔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이렇게 공간 장도 기본 제공이 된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가 안방입니다. 안방 딱 한눈에 보이는 게요. 지금 우선은 천장부터 보여드릴게요. 천장에 에어컨 확인되었고요. 정면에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가 달려있고 안쪽에 드레스룸이 보이네요. 여기는 유상 옵션으로 넣어놨습니다. 저거는 필수사항이 아니니까요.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드레스룸이 따로 있어요. 드레스룸이 있으니까 아, 나는 드레스룸만 충분하다 하시면은 요거 설치 안 하셔도 되고요. 아, 나는 옷이 너무너무 많다 하시면 저거 슬라이딩 도어 설치하셔서 시스템장 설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 창문이 있는 거리까지가 이렇게 가로폭이 사 점 이 미터, 이렇게 세로폭 삼 점 오 미터 정도 나옵니다. 사 점 이, 삼 점 오. 여기는 유상 옵션으로 슬라이딩 도어 만들어 놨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요거는 필수 옵션은 아닙니다. 유상 옵션. 지금 슬라이딩 도어는 유상 옵션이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방 보셨습니다. 안방 왼쪽에 드레스룸이랑 파우더룸 공간이 있어요. 어, 여기가 이제 저 깊숙이 안쪽에 있는 게 드레스룸, 이쪽 입구 쪽에 있는 게 여성분들 화장대 파우더룸 공간이고요. 파우더룸 공간도 기본 옵션입니다. 요 파우더룸 공간도 기본 옵션이고, 그 왼쪽에 있는 에어드레서가 유상 옵션이다. 열어서 보시면 요즘에 많이들 사용하시죠? 에어드레서. 요게 유상 옵션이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가 이제 안방 드레스룸 공간 되겠습니다. 안방 드레스룸 공간. 와, 잘 뽑았네요. 창문도 널찍하게 잘 나와 있고, 안쪽에 독립적으로 이렇게 문을 달아놔서 이렇게 요 기본 제공 되거든요, 문이. 그 독립적으로 이렇게 꾸며놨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시스템장도 기본 옵션입니다. 기본 옵션 지금 보고 계십니다. 드레스룸 공간은 안쪽에 이 점 칠 미터, 일 점 일 미터, 이렇게 폭이 일 점 일 미터, 이렇게 가로폭이 이 점 칠 미터 정도 되네요. 음. 아, 요 정도면은 뭐 이, 삼 인 가족 웬만한 옷 다 걸 수 있겠어요. 네, 이쪽에 거실 수 있고, 안쪽에는 이쪽에 대피 공간입니다. 아파트 필수 시설인 대피 공간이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쪽에 나와서 오른쪽을 보시면 안방 화장실이 되겠습니다. 안방 화장실 보니까 샤워 부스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 보니까 해바라기 샤워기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일반 샤워기, 거울 수납장, 밑에 젠다이 선반, 세면대, 여기는 비데네요. 비데가 기본 제공입니다. 옵션상 아니라 기본 제공이다 보시면 되고, 바닥에 미끄럼 방지, 방수 타일까지 이렇게 첨단 시스템 현관에서 전화 수신 받을 수 있는 콜 기능 들어가 있는 욕실 스피커폰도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음, 뭐 정형적인 신축 아파트 옵션은 다 들어가 있네요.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안방 화장실까지 보셨고요. 그 다음에는 마지막으로 안방의 다용도실 되겠습니다. 안방 다용도실. 안방 다용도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 일 점 이 미터, 가로폭은 일 점 팔 미터, 세로폭 일 점 이, 가로폭 일 점 팔. 앞에 피브이씨 단창 잘 시공되어 있고, 위쪽에는 전동 빨래대 시공되어 있습니다. 음, 전형적인 신축 아파트 쪽에 이렇게 이 여기 어, 수전이 없네요 이러실 수 있잖아요. 여기 보시면 추후에 본공사 때 손빨래 수전, 이쪽에 바닥구, 배수구는 이쪽에 설치가 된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 수전 설치될 거다. 그리고 왼쪽에 보시면 여기 실외기가 설치될 자리입니다. 그래가지고 오른쪽에 루브 셔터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가 에어컨 실외기가 들어갈 자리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보셨고, 안방을 나와가지고 거실 한번 보시고요. 자, 여기가 이제 포룸 마지막 방 보여드릴게요. 마지막 방. 알파룸이라고 해서 굉장히 작을 줄 알았는데 오, 괜찮아요. 근데 사실 조금 아쉬운 게 에어컨이 없네요. 알파룸은. 알파룸에 에어컨이 없다. 그게 조금 아쉽습니다. 알파룸 크기는 삼 미터, 이 미터 되겠습니다. 요렇게가, 요렇게가 삼 미터, 그리고 요렇게 가로가 이 미터. 보니까 뭐 서재나 컴퓨터방 이런 거 쓰시면 딱이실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창문까지 잘 달려있다. 포룸 알파룸인데 굉장히 잘 나와서 그냥 방으로 쓰셔도 전혀 문제가 없다. 방 네 개짜리 지금 평택 미분양 아파트 보고 계십니다. 세 번째 방 되겠습니다. 세 번째 방 에어컨 천장에 확인했고요. 세 번째 방은 삼 점 사 미터, 이 점 칠 미터, 요렇게 이 점 칠 미터, 삼 점 사 미터 되겠습니다. 특이사항은 없고요. 이 점 칠 미터, 삼 점 사 미터 정도 되는 세 번째 방. 그리고 현관 들어오시면 여기가 현관이었죠? 저희 현관의 이쪽이 이제 두 번째 방. 아까 전에 포룸 보여드렸고 안방 보여드렸고 세 번째 방 보여드렸고 여기가 두 번째 방, 그리고 오른쪽이 메인 욕실 되겠습니다. 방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방 두 번째 방 삼 점 사 미터, 삼 미터. 방금 보여드린 방보다 삼십 센티미터 크네요. 삼 점 사 미터, 삼 미터 되겠습니다. 이렇게 정면 보시고 있는 크기가 삼 미터, 이렇게 가로가 삼 점 사 미터, 그리고 에어컨 천장에 확인했고요. 삼 점 사 미터는 되는데 여기 보니까 기본 제공으로 붙박이장도 들어가 있습니다. 음, 괜찮아요. 여기 삼 점 사 미터 되는 지금 두 번째 방 보고 계십니다. 그래서 아까 안방에 아까 그 슬라이딩 도어 보여드렸던 그 부분을 설치할지 말지는 안방 드레스룸이랑 여기 붙박이장에 옷이 다 들어가냐 안, 안 들어가냐 그걸로 결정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자, 이제 이 집의 마지막 메인 욕실 되겠습니다. 메인 욕실은 욕조가 설치되어 있고요. 그래서 해바라기 샤워기는 없고 일반 샤워기 있습니다. 오른쪽 보시면 거울 수납장, 밑에 젠다이 선반, 세면대, 여기는 비데가 아니라 그냥 변기, 일반 변기고요. 보시면 이렇게 타일까지 깔끔하게 깔려 있습니다.
자, 어떠셨나요? 오늘의 아파트 다 보셨습니다. 오늘의 아파트 평택의 미분양 아파트 이억 칠천대, 이억 팔천대부터 시작됩니다. 오픈 칠월 삼십일 토요일 바로 오픈됩니다. 평택의 미분양 아파트 마지막 분양가 상한제 적용받는 이억 후반대부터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유선문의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희망하우스 박시우 팀장이었습니다.